오래된 주택 축대 옹벽이 균열로 붕괴되어 밑집도 파손되고 인명사고와 많은 재산 피해를 냈어요. 옹벽이 밑집으로 붕괴되어 밑집도 대피하고 윗집도 대피하고 많은 피해를 냈어요. 이 오래된 노후 주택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옹벽 배수구 문제와 옹벽 쌓기 기술 미비로 옹벽이 균열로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. 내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최신 옹벽 균열 붕괴 특수 장비와 30년 경력 초특급 기술자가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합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 아침, MBNTV 특종세상, 서울경제TV 출연업체로 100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꼼꼼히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 업체입니다.